야, 뭔데, 뭔데, 뭔데?
이거 하면 안 돼요. 네? 이거 못하게 돼 있어요, 아저씨.
네? 지금 끝났어.
이거 저 불꽃 축제도 지금 못하게 하잖아요.
예.
이 연기 때문에.
예.
저거 아니, 생일인 건 알겠는데.
아, 저 얘가 아, 생일이고 좀 모자라요.
예.
정신지체장애인이라서.
그러니까 여기서
예.
아, 저 엄마 없는데요?
아니, 그러니까 여기서
아, 저 엄마 없다고요.
엄마 없는 거 물어보지 않았어요.
아니, 엄마 없는데 이런 거 할 수 있잖아요.
그거 물어본 거 아니고요.
아니, 가정교육 못 배워서 그래요. 왜 그래요?
여기서 이거 하면 안 된다고요, 아저씨. 이거 지금 불꽃 축제도 못 한다고 이제 안 한다고 저거 하고 있어요, 아저씨.
알아서 끝났잖아. 끝났잖아요.
예, 가세요.
한 번 더 할래요. 한 번 더 하면 한 번 더 하고 갈게요.
야, 112 신고해.
아니, 뭘 신고를 해, 폭죽 가지고. 그죠, 형님? 네?
빨리 가요, 그냥.
아, 한 번 더 할래요. 네? 아니, 한 번 더 할게요.
예, 그러지 말고 빨리 가세요, 아저씨.
이제 여장하고 빡충 취업하기 할게요. 야, 폭죽놀이 이런 거는 경범죄 3만 원 딱 찍혔는데, 야, 저런 씨발 창년에 계신 년들은 가만히 냅둔다. 에? 와요. 에? 그럼 누구 부른 거예요? 그러니까 누구 부른 거예요? 그리고 저 삼촌 아니에요. 언니인데요? 그러니까 저 언니라고요, 언니. 아까 저 여자라고요. 그러니까 삼촌이라 하지 말라고 여자라 해주세요, 여자.
언니라고 해주세요, 누나 또는. 아니, 지금 삼촌이라 그랬잖아요. 저희 지금 머리 긴 거 안 보이세요? 뭐 수염 있으면 다 남자예요? 우리가?
시비 거는 거예요?
하는 게 아니고 말이 그렇잖아요. 왜 저희 보고 삼촌이라 그러는데요?
지금 전화하고 있잖아요, 내가.
아, 전화하는 게 아니고 저희 보고 삼촌이라 그랬잖아요. 저희 여자라고요.
삼촌한테 그건 안 됐죠, 내가.
저희도 인권이 있는 여자예요. 그런 말 하지 말아주세요. 기분 나쁘니까요. 진짜 별꼴이야.
형 여기가 끝이야? 창렬촌은? 저쪽으로 가야 되나?
아, 나 기분 나쁜데 또 저 남자들 나 쳐다보잖아.
그래?
아, 이제 왜 쳐다보세요? 예? 아니, 왜 쳐다보시냐고요? 예? 뭐 한 번 하러 오셨으면 한 번 대드릴까요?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예?
도전하겠습니다.
진짜 별꼴이야 진짜 이 새끼들. 이쁜 건 알아가지고 쳐다보지 마. 저쪽도 있어.
어디?
저기 <laughs> 아니 저기 그 남자들. 그냥 아저씨 오늘 그 할배가 없네.
이모, 저 여기 취업하면 안 돼요?
응?
취업.
뭔데?
에?
몰라요, 나는 그런 거.
이모 여기 포주 아니야?
아니?
아니에요? 아, 나 지갑. 형 지갑 있어?
아니 없어. 왜?
그거로 결제돼?
어, 돼.
아. 오빠 여기 콘돔 어디 있어요? 오빠 나만 바라봐. 아파 보지가 아파. 콘돔 어디 있어요?
여기.
마릴 콘돔. 결제할게 오빠. 나랑 한번 할래?
아, 그런 얘기는 딴 사람들한테 하시고요. 해주는 사람한테 그런 걸 해야지. 나이 먹은 사람한테 그런 농담하면은 같은 젊은 사람이면 모르지만은
나랑 한번 하는 게 어때서? 아저씨, 닭싸움 하자고! 아, 뭐 혼자 이상한 생각을 해.
어, 참. 그 왜 왔다 갔다 해요?
닭싸움 하자고, 닭싸움 아저씨 뭔 생각했어요, 지금?
참. 어, 말을 그렇게 던지니까 그렇지, 이 사람들은 참.
변태 아저씨 아니요, 이거? 아니, 닭싸움 하자는 건데.
같은 젊은 사람들한테 그런 걸 해야지. 나이 먹은 사람한테 그런 농담을 하면 되나?
알았어요, 알았어요.
일단 다시 전화 드릴게요.
여기에 빌런이 있다 그래서 사실 온 건데 어떤 할배, 욕쟁이 할배가 있대, 여기.
아, 나 진짜 기분 진짜 나쁜데 아까 나보고 삼촌이라는 거 맞죠?
형 팔씨름해요, 팔씨름.
예. 예? 아니 아까 나보고 삼촌이라는 거 맞잖아. 예? 내가 어딜 봐서 삼촌이야? 나 이렇게 이쁜데? 어? 나한테 그럴 거야 안 그럴 거야? 사과하세요. 사과해. 빨리. 어머나 이 오빠 봐. 어? 이 오빠 지금 이거 뭐야, 오토바이에다가 미키마우스 이렇게 잔뜩 치렁치렁 해놓고 그냥.
대답! 대답!
빨리 가요, 그냥.
미안하다고 사과해주세요.
아, 언니 그러지 마.
그냥 가요, 빨리.
언니 이거 좀 들어줘.
아, 나 씨발, 나 진짜 나 어이없어서 그래, 나 진짜. 아까 나보고 삼촌이라 그랬다니까? 어? 나 나한테 그러지 마. 오빠. 어? 나중에 한번 놀러 와. 내가 한번 공짜로 줄게.
근데 아저씨.
얼굴 찍지 마요.
에?
얼굴 찍지 마시라고.
나 찍고 있다요. 나 찍고 있다요. 근데 아저씨.
찍지 마시라고.
아, 나 찍고 있다고. 아저씨.
카메라 돌리라고, 핸드폰 돌리라고 해, 내 말로.
알았어요. 돌릴게요. 네, 돌렸다. 자, 나 찍고 있다. 알았지?
빨리 가요, 그러니까.
아, 나 진짜 이 오빠 나한테 관심 1도 없는 거 나 기분 나쁘거든. 나 이 오빠한테 나 매력 어필할래. 진짜. 진짜 기분 나빠. 야, 저 별꼴이야. 오빠! <laughs> 나 좀 봐줘.
얼굴 찍지 마요, 저. 예?
이 형 찍고 있다요.
일로 와서 찍어요, 일로 와서. 일로 와서 찍어요.
자꾸, 자꾸! 자꾸, 자꾸, 자꾸! 자꾸, 자꾸! 아, 진짜 이 오빠 진짜. 여자 관심 없다?
반응을 안 한다?
아, 씨발, 벌씀하게.
에, 반응을 안 하네. 씨.